스님도 못 건지고 나도 못 건져도 부부일심동체예요. 근데 스님이 못 건지고 내가 건지면 부, 이건 우리는 없던 일을 해야 돼요. 스님은 건지세요. 나무아미타불, 나무아미타불, 나무아미타불. 조래미 속에 물이 있어. 다리 이렇게 푹 떠 있어. 쏙 빠져나가네, 그지? 쏙 빠져나가네. 또 건지면 쏙 빠져, 또 건지면 쏙 빠져. 아유, 나는 못하겠습니다. 연아 씨 한번 건져보세요. 잘 보세요, 스님. 세상에 조래미 속에 다리 퐁 떠갖고 봤습니까? 싹 쏟으니까 그대로 촥 천야만이 안 떨어지는 거. 세 번을 그렇게 했어. 조래미 딱 건지면 부부일심동체 못하니까는 우리 결혼은 못하는 겁니다. 합방. 스님 저 먼저 올라갑니다. 아, 스님 이게 뭐요 도대체가 무언 일이요 이게. 그만 거기서 기절해버렸어. 어? 새벽에 그냥 동네 사람들이 물 길러 왔다가 이웃집 스님이 와서 기절했으니까 부랴부랴 절로 끌고 가서 대웅전에 눕혀놓은 거 아니야? 그래 정신이 이제 돌아왔는데, 아, 아저씨 나는 이제 갈랍니다. 스님, 내가 스님 하나 돌아가시게 하면은 무슨 죄업을 짓습니까? 어? 이 몸뚱아리까지 그 썩어 문드러질 몸뚱아리 가지십시오. 합방합시다. 아, 꺼지고 내가 스님 돌아가시게 하면 그 업, 업도 있어. 지금 합장합시다. 가지십시오 내 몸뚱아리. 하면서 탱화, 그 탱화를 탁 바닥에 쫙 깔았어. 옷을 다 벗었어. 가지십시오. 그래, 부처님 법당에서 부처님을 깔고서 <laughs> 그렇게 해야, 그지? 딱 그러니까는 그 말이 떨어지기가 무섭게. 야 이놈아! 종이 부처는 무섭고 산 부처는 무섭지 않단 말이야. 하면서 그냥 탱화를 딱 떠니까 연하대가 내가 앞에다 둥둥 떠갖고 올라갔다. 이 스님이 얼마나 놀랬겠어요. 그냥 거기 주저앉아서 그냥, 응? 신묘라기 우레라가니 나무라다나라야 나무라야 삼 일 낮밤을 시간 가는 줄 모르게 삼매에 빠져갖고 했다고 터져버렸어. 이게 터져버렸어. 일불승으로 들어와서 한밤에 터져버린 거야. 터지고 보니까는 세상에 전생에 합천해인사에서 둘이 연화 씨가 자기하고 공부했던 도반이요. 그래 둘이 약속을 했어. 누구든지 먼저 성불하면 성불한 사람이 남은 사람 끌어주기로. 그래서 연화가 먼저 성불을 했어. 그러니까 자기의 전생의 부모를 보니까 중국에서 성주 노릇하고 있는겨. 그래서 부모님 구원해갖고 친구하고 약속 지키러 온 거야, 글리. 깨치고 보니까 그냥 이게 인연설입니다. 인연설이에요, 이게. 어? 일불승으로 들어가면 여러분들도 흔히 아는 거예요. 어? 아, 내가 돈을 못 벌었어? 아, 전생에 내가 어떻게 해갖고 돈을 왜 못 벌었지? 또 훤히 보이면 돈 벌게 돼 있습니다. 어? 돈 벌게 돼 있어. 성철 스님이 야, 놔라, 놔라. 논다는 것은 갖는다는 것이다. 있다는 건 없다는 것이고 없다는 건 있다는 겨. 도대체가 그게 뭔 소리요, 스님? 잘 봐. 열반하기 전에, 돌아가시기 전에 신도들 몇 명 앉혀놓고 전화를 탁탁탁 해서 신도들한테 통장에 일 원도 없어. 나 이래 이래 해갖고 통장에 돈 좀 넣어줘. 통장에 세 시간 만에 칠억이 쌓이더랴. 세 시간 만에 칠억이 통장에 쌓이더랴. 그러니까 내가 다 내 돈인데 뭐 하려고 내 통장에 만들어 놓으려고 맘을 먹어, 그지? 큰 스님이죠. 그죠? 큰 스님이지. 나야 뭐 키가 작으니까 큰 스님 되기는 힘들으니까는 뭐 악착같이 모으지. <laughs> 저 바로 그냥, 그지? 처음에 스님 됐을 때 말이야, 어? 쫄았잖아. 속된 말로. 그지? 쫄았잖아. 불공들이러 오면은 눈도 크게 못 떠. 정원이는 우리 스님 하다 언제 갔는지도 몰라. 그지? 근데 한참 한 것도 십오 년, 십 년 하다 보니까 늙은 거야. 큰 스님 못 될 바에야 뭐 어디야. 부처도 팔아먹어야지.
전국업지는 술이 다 알아. 누가 돈 얼마 내는 거 다 앉아 다 알아. 다 알아. 할머니들은 여기서 돈 꺼내갖고 말이야. 인타발이 길어요 그냥. 그래갖고서 이만 원, 만 원만 꺼내려고 하는데 이만 원이 나오니까 막 집어넣느냐고 시간이 걸려. 그거 해다가 말하면 아, 돈 안 꺼냐. 그러니까 꺼낼 시간 충분히 줘. 정정법신 비로자나 부처님이로구나 하나 무 한번 충분히 꺼내놓지, 그지? 아, 내가 많이 터득해? <laughs> 없다고 하는 거고. 어떻게 됐던 어, 우리가 그 다음에 세, 세 번째, 네 번째 어, 아나함, 아나함 세 번째 아나함, 그 무왕래라 그랬어. 사다함은, 아나함은 내가 이 땅에 누구를 제도하러 왔느냐 목적이 있고, 그러니까 오, 올 수밖에 없는 거고, 누구를 제도하게 아까 그 스님 연화씨 마냥 제도하려고 올 수밖에 없는 거고, 그 다음에 아나함 정도 된다면은 무왕래. 내가 굳이 뭐 저 세상에서 속, 속인들 인간 세상에 와야 된다는 의무는 없어. 오고 싶으면 그냥 오는 거예요. 이게 무왕래요. 그 다음에 네 번째 아라한과. 아라한과는 더 이상 배울 게 없는 무학성자. 아라한과 정도 얻어야만이 사과를 증득했다. 그러면 소승불교에서는 사다함, 어, 수다원, 사다함, 아나함과 아라한과 네 가지를 얻어야 성불했다고 하는 겁니다. 그 뜻이요. 그래서 이때 이제 부처님의 부름을 받고서는 법화경을 들으러 촥 온 대중들을 한번 봅시다. 누구누구 왔나? 응, 거기에 봅시다. 사십일 페이지에 법휘청중 부처님의 법화경을 들으러 온 사람들 누구 왔나? 첫 번째 성문승이 왔어요. 성문승, 어? 어, 무학중, 더 배울 게 없는 아라한과를 증득한 무학중이 다 왔어요. 그 누구누구 왔느냐? 여대비구 정만이 천연인구 할감이 계시기 여러 헌재구 이전구 본내 세등이다 전제 유결하고 심득자제함느니라. 그죠? 대비구 큰 스님들 일만 이천인과 함께 하셨으니 이는 다 아라한이라. 아라한과를 증득했다는 건 사과를 증득했다. 수다원과, 사다한과, 아나한과, 아라한과 사과를 증득한 사람이 다 모였다.
다시는 번뇌, 번뇌망상을 일으키지 아니할 사람들이었다. 자신의 이익을 얻어 모든 맺음을 떠나 마음의 자제를 얻은 이들이었다. 큰 비구, 큰 스님이다 하는 건 적어도 내가 큰 스님 소리를 들으려면 말이에요. 부끄럽지 않으나 생사의 자제함, 죽고 사는 자에 연연하지 않고 자제할 정도 돼야 큰 스님 소리를 듣겠죠. 자, 큰 스님 소리를 들어야만이 되는 건 재물의 자제함이 돼야 됩니다. 그래서 나는 큰 스님 아니야. 그래서 내가 큰 스님, 큰 스님, 돈 좀 만 원만 줘요. 그지? 안 주면 아유, 큰 스님 아니네? <laughs> 이러면 또 안 되겠죠. 그래서 어, 이 말은 어, 우리가 에, 거기에 해설을 보면은 어, 부처님을 항상 따라다니는 대중은 천이백오십 인이었는데 에, 제일 만 이천을 말한 것은 다른 지방에서 모여온 사람들까지 겸하여 부른 것이다. 이 뜻은 항상 경전에 보면 그때의 천이백오십 인구와 더불어 계셨다, 이렇게 얘기를 했어요. 더불어 계셨다는 것은 항상 천이백오십 명이 다녔는데 더 올 수도 있고 심부름 가서 못 올 사람, 아파서 못 오는 사람, 누가 부처님이 또 법문 한다고 그래서 들으러 온 사람, 그래서 천이백오십 명이 더 될 수도 있고 덜 될 수도 있다. 그래서 더불어라는 말을 쓴 것이다. 부처님은 한치의 말도요 거짓말을 안 하셨습니다. 어? 우리가 스님, 아유, 금강경 경전을 보니까는 그때 부처님께서 천이백오십 인과 더불어 계셨는데 식사 때가 되어가지고 발우를 들고 수, 가사장삼을 수화하시고 성안으로 들어 밥을 빌러 가셨다. 아니, 쓸 게 그렇게 없어서 밥 빌러 간 것까지 거기에 대, 그 경전에 쓸 게 뭐 있습니까? 아니, 쓸 게 없어서 밥 빌러 간 것까지 써? 그거 뭐 팔만대장경이 뭔 상관 있습니까? 뭐 이상한 거네? 이렇게 얘기를 해요. 그런데 돌아보면 그게 아니에요. 부처님은 쓰잘데없는 건 안 씁니다.
부처님께서는 평생 자기가 먹을 밥은 자기가 탁발하러 다니셨어. 일 인 일식. 아침에. 아침에 꼭 탁발을 하러 다녀서 탁발을 하면은 탁발한 걸 가지고 네 등분으로 나눴어. 하나는 탁발하러 다니면서 가난한 아픈 사람 거지한테 사분의 일은 주고, 사분의 일은 집이 와갖고 본처에 와서 새밥, 곡물밥을 바우에다가 따로서 주고, 나머지 사분의 일은 아파서 제자들 탁발하러 못 다니러 간 제자들을 주고, 나머지 사분의 일을 잡뒀어. 어? 그렇다면은 부처님께서 탁발을 해갖고서는 딱 본처로 돌아오시면 우리나라 시간으로 열 시요, 열 시. 그래서 그때 아침 식사를 하세요. 그래서 우리가 절에서 사시공양을 올리는 게, 그래서 사시공양을 올리는 겁니다. 어? 그 열 시간 오면 안 잡숴버리니까. 그죠? 그래서 여러분들도 부처님한테 뭐, 어, 한다면은 사시공양을 맞춰서 이렇게 올리는 게 참 복인겨. 예? 그래서 그러면은 자, 평생 부처님께서는 그렇게 하셨는데 세상에 하물며 여기 조그만 절에도 스님이 나 커피 좀 한 잔 먹고 싶어? 그러면 여러분들이 커피 얼른 타다 주러 가죠. 스님, 아유 제가 타드릴게요. 그래 안 해. 그런데 하물며 천이백오십 명 제자가 앞에 늘 있는데 밥때 돼가지고 제자들이 밥 안 갖다 드릴까봐 밥 들러 가셨겠어? 그지 평생을? 이것은 부처님께서 천상천하 유아독존 삼계개고 안당위지요. 삼계는 고해라. 하늘 아래 땅 위에 나보다 더 높은 이는 없어. 너보다 더 높은 사람은 없어. 어, 너 왜? 너 일승불로만 돌아가면, 성불에서 일승불로 돌아가면 너보다 더 높은, 네가 부처 됐으니까 더 높은 사람 없다. 그런데 사람 위에 사람하고 사람 밑에 사람이 있다. 이걸 평생 가르치신겨. 그래서 부처님이 내가 먹을 밥 내가 제자들을 그렇게 많아도 다 빌러 가신 것은 말로만 자유평등을 부르짖은 게 아니라 행동으로 자유평등을 보여주신 부처님의 행동 강령이 아니라고 할 수가 없는 것입니다. 그죠? 그걸 몸소 보여주신 거야. 이런 역대에 이런 교주가 어디 있습니까? 어? 생각해봐. 너 내 말 안 들으면 벌 받아. 어? 내가 시키는 대로 하면 벌 받아.
이것은 흑맹당한 거예요. 잘 살고 못 사는 건 내 맘에 달려 있습니다. 아무리 부처님 내가 부르짖고 찾아도 내가 일 안 하면 돈 생겨? 안 생기지요. 그죠? 그러니까는 모든 게 내 마음으로. 부처님께서는 평생에 평등, 자유평등을 이렇게 말로만 하신 게 아니라 몸으로다가 직접 보여주셨습니다. 그죠? 얼마나 멋있는 부처님입니까? 부처님한테 박수 한번 쳐봐요. 그래서 어, 우리가 어, 다음 문제를 보면은 시간 얼마 됐습니까?
삼십 분 더 남았습니다.
네. 우리가 어, 저 원문을 보면은 사십삼 페이지에 보면 다 같이 한번 합시다. 김영화라 교진여마하가서 우루빈나 가서 가야가서 미제가서 사리불 대목걸려 마하가전년 아누르다 겁빛나 구원마제 이바다 필능가 바자 바꾸라 마하구차라 난타 손따라 난타 부르남미다라미자 수보리 아난다 훌라요 시중소지식 대아라한등이라. 그 이름을 말한다면 아야교진여요. 여기에 이제 저게 이제 교진여요. 마가서 어 우루빈나 가서 가야 가서 미자 가서 사리불과 대목벌년 마가전년 아누롯다 겁빌라 후원바제 이바다와 필능가바자 바꾸라와 마구치라 난따 손타라 난따 푸르나 미다라 미아와 수불이 아난다 울라는 부처님 아들이죠. 여러 사람들에게 알려진 대아라한 무학성자 등이었다. 여기서 에, 부처님 제자가 십 대 제자만 알았지 이십 대 제자가 이 법화경에서 나오는 거예요. 부처님 제자 이십 대 제자 여기 법화경을 봐야 나오는 요게 에, 시험 문제에 많이 나와요. 시험 문제. 지금이니까 그렇지 지금도 그렇지만 옛날에는 말이에요. 스님이 되려면 처음에 머리가 기른 상태에서 행자, 행자로다가 들어가서 수행을 해요. 자, 손이 막 이래요. 아유, 그냥 아침에 그냥 청소하고 맨날 일꾼, 아니, 일꾼이지 뭐 맨날 일꾼. 응? 그런데 한 이 년, 삼 년 행자 생활 하다 보면은 그 다음에 이제 예비 스님, 예비 스님, 뭐라 그래? 예비 스님처럼? 어, 예비 스님을 주죠. 어, 그 다음에 예비 스님 저 계를 줘가지고 끝나고 나면은 구족계를 줘. 비구계, 비구니계. 그죠? 어, 삼위계를 주고 나서, 어, 삼위계 행자가 더 끝나고 삼위계. 그 다음에 구족계죠. 그러고 나서 이제 받고 나면 강원에 보냐. 그러고 나서 시험을 보면은 붙으면은, 어, 승덕. 그 다음에 시험을 보면 중덕. 그 다음에 시험을 보면 대덕. 그죠? 우리 여기 명수자가, 어, 중덕이지. 그래서 이제 대덕 이제 시험 봐야지. 어, 대덕. 그 다음에 한 법납이 한, 한 삼십 년 되면은 이제, 어, 종사, 종사 이렇게 주는데, 어, 여기에 종사 볼 때 대덕 볼 때 이십 대 제자를 서술하시오. 이게 나와. 근데 법화경을 보면 이십 대 제자가 안 나오죠. 어, 자, 해설을 보면은 거기에 이제 사십사 페이지 해설이죠. 이들 일만 이천인을 든 것은 덕이 높은 사람들이 우두머리야 들이다. 곧 십 대 제자들을 순서대로 든 것이다. 부처님에게는 십 대 제자가 있어 법왕법신이라 불렀는데 각자 여러 가지 덕을 갖추어 전문적인 방편을 보임으로써 크게 교화하려는 것을 도왔고, 대가섭은 두타제일이요 신자는 제의 제일인이고 목건련은 신통제일이고 가전녀는 논의제일, 아일룩다는 천하제일, 불운하는 설지재계일, 라훌라는 밀행제일, 저 공자 문화에 십칠 일이 있는 것과 같다. 이것은 항상 헤아리는 숫자이다. 교진녀로부터 가, 가운데 이르기까지 이십인은 아울러 많은 덕을 겸하여 법화를, 어, 원만히 드러낸 것이니 이십 대 제자라고 한다. 또한 각기 제일의 덕이 있었으니 증일 아함경에 이르러 교진녀는 제일 먼저 깨달았고, 우르빈나 가섭은 공양중이고, 가야 가섭은 모든 번뇌를 항복받았고, 니제 가섭은 교화를 잘하고, 법빌라는 성수법의 일을 잘하고, 교법바자는 천공을 받았고, 아바다는 잘못 흔들림이 없어 필름과 바체는 능히 연자수의 고통을 잘 참았으며, 박구라는 장수하고, 구치라는 어려운 질문에 잘 대답하고, 손타란 나타는 용모가 뛰어나고 각각 제일이었다. 많이 알려진 이란 그 덕이 현저한 것을 말하고 그 나머지가 모두 명의는 경의 요지가 아니므로 불필요하고 번거로움으로 강의할 필요가 없다.
그 다음에 또 누가 모였어? 아까는 이제 어, 처음에 모인 거는 이제 무학중들이 모였다 그랬지. 성문승, 성문승 중에서도 성문승이 모였는데 그 중에서도 무학중. 이번엔 성문승에서 저, 중에서 유학중이 모인 거예요. 그죠? 아직 공부를 하고 있는 스님을 유학중이라고 하는 겁니다. 한번 읽어봅시다. 부유황무학 이천인하며 마하파사파제 비구니는 역권속육천으로 아이구라 라후라 모야수다라 비구니 여겨권속 구하느니라. 다시 에, 유황무학 이천인이 있었으니 마바세 바제 비구니는 그의 권속 육천인으로 더불어 함께하였고 라훌라의 어머니 야수다라 어, 비구니도 또한 그의 권속과 함께 있었다. 야수다라는 부처님 부인이죠. 이 세상에서 어, 연애편지 제일 먼저 쓴 사람이 누구예요? 부처님입니다. 어, 부처님 연애편지 제일 먼저 쓰신 분이요. 역사상, 인류 역사상. 어, 그때는 식물 채집도 제일 먼저 하신 분이고 돌로 다 돌가루로 쓰신 거야. 자, 어떻게 나와 있느냐. 그때의 세존께서 어? 그 석가모니 부처님 되기 전에, 이제 불 깨치기 전에 에, 담을 넘어서
안 믿는다고? 올라가는 건 괜찮아.
성을 나오려고 마음을 잡섰을 때 아무리 부처님이지만은 달빛이 고고히 흐르는 창가로 흘러내리는 달빛 아래 사랑하는 야쇼다라가 사랑하는 아들 라훌라의 젖을 탁 우이고 자는 모습을 보니 어찌 만 가지 정이 교차하지 않을 수가 있으랴.
내려가는 건 많이 힘들어. 근데 여기 동양도 빠져가지고 두 산 써놨어.
이렇게 써 있어요. 스님이 말한 게 아니라 경전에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그래서 가던 일을 멈추고 무슈나무 이파리 마른 거에다가 돌가루에다가 글을 써서 내려왔다. 거기에 뭐라고 썼느냐? 사랑하는 야쇼다라여, 내가 그대 곁을 떠나려 함은 그대가 나에게 보여준 정이 지고지순한 정이 적어서가 아닙니다. 내가 그대 곁을 떠나려 하면 그대의 정성이 저 갠지스강의 모래보다도 깊습니다. 그러나 나는 이 세상에 태어날 때 많은 중생을 교화하기 위해서 이 땅에 온 걸 나는 확연하게 알았습니다.
야쇼다라여 떠나는 나를 원망하지 마소서. 전생에서부터 당신에게 이미 허락을 받았던 나이다 하면서 구구절절한 그냥 면회표지로 쫙 써놓고 가신 거요. 그냥 가지 소승불.